사십 년 만에 물가 급등과 불경기 우려 등으로 불안해진 상황 속에서도 불우이웃을 도우려는 미국 기부자들의 따뜻한 마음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미국 내 기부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열 명 중 여섯 명꼴인 오십구 퍼센트는 물가 급등과 경제 불안 속에서도 올해 더 많이 기부한다고 밝혔다고 씨엔비씨가 이십삼 일 보도했습니다. 미국 기부자들의 육십칠 퍼센트는 자선단체 등을 통해 기부하고 있습니다. 또한 오십칠 퍼센트는 팬데믹과 같은 비상사태, 천재지변이 있을 때 적극적으로 이웃 돕기와 자선 기부에 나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일부 은퇴한 칠십 대 기부자들은 아이알에이와 같은 은퇴연금 계좌에서 연간 십만 달러까지 자동 기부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미국 기부자들은 현재 물가 급등과 증시 불안, 불경기 공포 등에 시달리고 있지만 더 어려워진 이웃을 돕기 위해 기부를 늘리겠다고 밝히고 있는 것으로 씨엔비씨는 해석했습니다. 기부자들 가운데 상당수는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여유 있는 계층으로 보이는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올 들어 무려 이십 퍼센트나 폭락해 이들의 자산에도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. 기빙 유에스에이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사천팔백사십구억 달러를 기부해 전년보다 사 퍼센트 늘어난 바 있습니다. 회사들의 기부액은 이백십일억 달러로 전년보다 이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재단들의 기부는 구십일억 달러로 전년보다 삼 점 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. 미국 가구당 평균 기부액은 한 해 칠백오십 달러에서 팔백오십 달러 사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미국 기부자들이 올해에는 더 많이 기부하겠다고 밝혀 총 기부액이 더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는 십일월 말 Thanksgiving Day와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, 연말 연시에 특히 자선단체 기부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.